아, 제가 어려서부터 운동을 워낙 좋아했었고요. 그리고 솔직히 야구라는 운동을 알지는 못했었는데 그 옆 학교 신흥초등학교란 운동장에서 선수들이 시합하고 운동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재밌어하고 그리고 즐거워 보여가지고 저도 좀 동경의 대상이 되면서 그 야구를 또 시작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는 좀 반대를 하셨고요. 그냥 공부를 좀 해가지고 다른 쪽으로 좀 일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으셨는데 뭐 공부를 하기 싫어서 시작한 건 아니고요. 운동을 워낙 좋아했기 때문에 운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제가 처음 야구 시작했을 때 그때는 이제 프로야구가 없었고요. 음. 그때는 이제 실업야구가 있었는데 뭐 솔직히 실업야구의 선수들 뭐 어떤 선수가 있는지 잘 몰랐었고 그 당시에 뭐 아는 선수가 음 김재박 선수 뭐 그 정도밖에 없었고요. 제가 그때까지 실업팀까지 가가지고 야구를 할 거라고는 전혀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. 아, 그때 당시에 제가 중학교 일 학년이었고요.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운동을 하고 있는데 감독님께서 저를 부르시더니 요번에 인천에서 개막전을 시작하는데 너가 가가지고 좀 도와주고 와라. 그래서 저는 어떤 일을 하는지도 몰랐었고 일단 야구장에 갔었는데 뭐 다른 일도 아닌 배트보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그냥 청바지에 티셔츠 입고 그리고 배트보이를 세 경기를 했습니다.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꿈이 생기기 시작했죠. 프로야구 선수들이 경기하는 걸 보고 뭐 제가 좋아하는 운동을 하면서 또 돈도 벌 수 있고 그리고 뭐 운동을 잘하게 되면은 연봉도 많이 올라가가지고 뭐 좋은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프로야구 선수의 꿈이 생기기 시작했죠. 아, 초등학교는 신흥초등학교를 나왔고요. 그리고 중학교는 상인천중학교, 인천고등학교, 인하대학교, 인천에서 이렇게 다 학교 생활을 마쳤습니다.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좀 컸었는데 뭐 중삼 때까지는 그냥 그 키가 그대로 가더라고요. 그리고 고등학교 들어가가지고 그때부터 키가 일 년에 뭐 십 센티미터씩 자라기 시작해가지고 갑자기 키가 일 미터 팔십 대로 넘어가게 됐죠. 어, 솔직한 심정은 그때 당시에 그 인천에 팀이 태평양이라는 팀이 있었는데, 그러니까 삼미 슈퍼스타즈 다음에 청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태평양으로 이렇게 팀이 넘어갔는데, 뭐 저는 인천에서 솔직히 좀 경기를 뛰고 싶었는데 태평양에서 저를 지명을 안 하는 바람에 그 뒷순에서 제가 이제 오비베어스로 오게 됐는데, 음. 저한테는 오히려 그게 더 훨씬 더 행운이었고, 뭐 지금 생각하면은 오히려 태평양에서 저를 지명 안 해준 게 더 다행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처음에 들어올 때는 제가 이제 대학교에서 저 어느 정도 좀 성적도 났었고 자신감이 있었는데 막상 들어와 가지고 동계훈련도 하고 시범 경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실력이 좀 많이 모자라가지고 또 이 군에 또 내려오게 되고 많은 좌절감을 좀 느꼈는데요. 뭐 그때 당시에는 좀 운동을 그만둘까 하는 생각도 있었고요. 그리고 또 이천에 가가지고 하는 게 너무 운동이 힘들어가지고 음. 좀 많은 생각을 좀 했습니다. 근데 다른 선수들이 하는 걸 보고 아, 나도 좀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, 오이비에스의 레전드인 또 김우열 코치님이 저를 많이 지도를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자신감을 갖게 됐습니다. 구십이 년도에 구월 일일 날 엔트리 확대가 되면서 제가 이 군에서 이제 일 군으로 콜업이 돼가지고 일 군에 올라오자마자 바로 첫 선발로 경기를 뛰게 됐습니다. 아, 그때 투수가 문병권 투수였는데요. 음. 언더스로 투수여가지고 제가 또 왼손을 칠 수 있었기 때문에 일 타수 일 안타를 기록했습니다. 근데 그때 와가지고 뭐 많은 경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구십이 년도에 삼 할을 쳤었고요. 음. 뭐 안타는, 안타 개수는 많지 않지만 뭐 그때부터 이제 서서히 이제 좀 자신감을 얻게 됐죠. 그러니까 스위치 연습은 대학교 때 하긴 했었는데 그게 많은 연습은 하지 않았고요. 그리고 연습 때만 왼손으로 주로 연습을 했었고요. 그리고 경기에서는 거의 오른손으로, 뭐 제가 또 프로를 목표로 했기 때문에 성적이 좀 나기 위해서는 왼손 타석보다는 계속 해온 오른쪽 타석 들어가가지고 많이 거의 전 타석을 오른손으로 쳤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제가 구십이 년도에 들어와가지고 이 군에 있으면서 그때부터 이제 스위치를 하게 됐습니다. 아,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가 왼손을 쓰셔가지고 저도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왼손을 쓰게 됐었는데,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어른분들이 왼손 쓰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 그래가지고 오른쪽으로 바꿨는데, 아, 제가 대학교 시절 감독님께서 제가 밥 먹는 걸 보시고 어, 왼손잡이네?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너 한번 왼손으로 한번 쳐볼래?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왼손을 치게 됐습니다. 제가 다른 거는 다 고쳤는데 그 밥 먹는 걸 못 고쳐가지고 그거를 보시고 제가 지금 여태까지 이제 스위치 히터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비결이란 거는 없고요. 일단 제가 공을 잘 맞추는 그런 거를 좀 타고난 것 같아요. 뭐 이거는 연습으로 해서는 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이제 볼에 대한 이 감각이 좀 좋은 편이라 공을 잘 맞췄기 때문에 포인트가 좀 약간 늦었을 때는 타구가 뭐 쉽게 말하는 뭐 바가지 안타가 많이 나왔었고요. 뭐 바가지 안타도 많이 나왔지만 뭐 전안타가 바가지는 아니고요.
음, <laughs> 그렇죠.
그리고 뭐 다른 선수에 비해서 좀 바가지 안타가 많이 나온 거지 정타로 나와서 뭐 안타가 되는 것도 상당히 많았습니다.
예.
저희 다른 팀에 비해 가지고 워낙 선후배 관계가 좋았고요. 제가 입단할 때부터 선배님들이 워낙 잘해주시고, 특히 뭐 경기장 밖에서는 선후배 관계가 좀 확실하게 좀 지켜지지만 운동장 안에서는 선후배 관계보다는 같은 동료로서 뭐 거의 목표가 비슷하니까 경기를 이기기 위해서 집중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몸에 계속 몸속에 기억이 되고, 그리고 이제 제가 고참이 되면서 그게 그냥 그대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특별히 뭐 리더 역할을 한 건 아니고요. 그리고 뭐 좀 더 선수들보다 화이팅 많이 내고, 그리고 분위기를 좀 이끌려고 노력한 것 뿐입니다. 그거는 제 팬들이 제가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좀 늦게 팬클럽이 좀 만들어졌거든요.
음.
제가 서른 살 넘어가지고 팬클럽이 만들어졌는데 그때 팬클럽에서 그렇게 소리 없는 강자라는 닉네임을 붙여준 것 같습니다. 저는 상당히 만족하고요. 어, 제 성격도 좀 그렇고 이렇게 남들보다 이렇게 튀기보다는 좀 뒤쪽에서 묵묵히 제가 뭐 할 수 있는 일을 꾸준히 뭐 잘 할 수 있는 게, 그런 게 저는 제 자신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팬들이 너무 잘 붙여준 별명 같습니다. 아, 득점 기회가 있을 때 뭐 다른 선수들은 아무래도 좀 부담감을 좀 많이 갖고, 아, 저거를 내가 꼭 집어넣어야겠다 그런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몸에 좀 힘이 많이 들어가지고 좀 안 좋은 타구들이 많이, 많이 나왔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반대로 아, 저거를 주자를 안으로 넣기보다는 제가 한 베이스를 더 보낸다는 그런 느낌으로 뭐 가볍게 집중해가지고 컨택만 한다는 느낌으로 치다 보니까 좋은 타구가 많이 나와가지고 좀 득점을 많이 시킨 것 같습니다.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는 구십오 년도 한국 시리즈 칠 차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
그 당시 오비베어스가 천구백팔십이 년 그 개막 시즌에 처음 우승을 하고 진짜 오래간만에 우승을 했었고요. 그리고 그때 당시에 또 시합을 뛰셨던 또 박철순 선배님이 또 같이 계셨었고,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프로에 들어와서 첫 우승이기 때문에 그때 그 칠 차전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어, 가장 아쉬웠던 경기는 이천 년도에 현대 유니콘스하고 한국 시리즈 칠 차전 경기가 가장 아쉬웠습니다.
음.
그 당시 저희가 현대 유니콘스한테 삼 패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삼 연승으로 거의 우승 문턱까지 갔었는데 마지막 칠 차전 수원 경기에서 저희가 너무 아쉽게 경기를 졌기 때문에 그때 경기가 가장 아쉬웠습니다. 제가 술을 잘 못 먹는데 그날 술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기억을 잃을 정도로 많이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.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은퇴식을 하는 선수가 많이 없었고요. 저도 뭐 구단의 배려로 제가 베어스에서 오래 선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뭐 구단에서 많은 배려를 해주셔서 제가 은퇴식을 하게 됐는데요. 뭐 은퇴식을 하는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나 큰 영광이었고, 또 많은 선수들이 그렇게 유종의 미를 거두고 은퇴식을 한다는 거를 꿈꾸고 있는데 뭐 그렇지 못한 선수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 또 은퇴식을 하게 돼가지고 너무 감개가 무량했고, 그리고 사실 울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그때 롯데와의 경기였었는데 홍성흔 선수가 저한테 와가지고 수고했다고 얘기를 할 때 그때 참았던 눈물이 갑자기 나가지고 저도 모르게 깜짝 놀랐습니다. 한국 야구와 많이 틀리게 거기는 선수층이 좀 두텁기 때문에 기량 좋은 선수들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좀 가서 많이 배운 점은 일단 좋은 선수가 있으면은 많이 기다려줄 줄 안다. 지금 우리나라 야구 시스템하고는 좀 약간 틀린 점이 있는데요. 거기는 좀 유망주가 있으면은 뭐 짧게는 오 년, 길게는 뭐 칠 년에서 팔 년까지도 보고 있는데, 저희 프로야구 실정은 뭐 좋은 선수가 있더라도 뭐 일 군에 못 올라오게 되면은 뭐 이 년에서 삼 년, 그리고 뭐 군대를 가게 되고 그러면은 너무 선수들이 빨리 조기에 은퇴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. 뭐 일본에서는 뭐 그런 거를 시스템 자체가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기다려주면서 좋은 선수로 키운 걸 봤습니다. 아, 그런 걸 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좀 부럽다는 생각도 들었고요. 그리고 지원이 워낙 좋기 때문에 뭐 선수 생활하기에 좋은 것 같아서 어, 저도 좀 거기서 선수 생활을 좀 했었으면은 하는 바람도 있었습니다. 워낙 많은 선수들이 저희 팀에 들어왔다가 나간 선수도 있고 또 지금까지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선수들도 많이 있는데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까지 두산에서 있는 신성현 선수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좋은 신체 조건을 가지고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데 또 본인도 워낙 노력을 많이 하는 선수여서 뭐 다른 코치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좀 그 꽃을 피우지 못해 가지고 너무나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그런 뭐 선수입니다. 제가 뭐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이렇게 뛰어나게 뛰어난 성적을 뭐 거둔 것도 아니고 좀 아까 처음에 나왔던 대로 뭐 소리 없는 강자처럼 그냥 조용히 묵묵하게 좀 선수 생활을 이어갔는데 또 많은 팬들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그 사랑으로 저희가 지금까지는 계속 길게 온 것 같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은 운동장을 떠나서 지금 밖에 나와 있지만 다시 조만간 이제 운동장으로 돌아가서 팬 여러분을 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그때 뵙겠습니다.